얼마 전에 이곳 포틀랜드에는 50년 만에 겨울 폭풍이 찾아왔답니다. 이곳에는 키 큰 나무들이 많은데 강풍으로 인해 전기가 단선이 되어 약 15만 가구에 3일 동안 전기 공급이 되지 않았답니다. 특히 노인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이어서 한동안 동네방네가 난리 아수라장이었답니다. 작년 11월에 Bamboo Sushi라는 레스토랑의 설거지 담당으로 취업을 했었죠. 이 겨울 폭풍으로 5일간 문을 닫고 길도 미끄러워 차량 통행이 거의 불가능하였죠. 이 난리 중에 하늘이 도와서 미국에서 정말 보기 힘든 지하 주차장이 레스토랑 아래에 있어 그곳에서 5일간 식사도 못하고 대소변을 좁은 차 실내에서 해결하느라 아주 생고생이었답니다. 다행히 지하 주차장에는 인터넷도 되어 그나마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쌓인 눈도 다 사라져버리고 다시 저는 일주일에 5일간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동네와 주마다 최저임금이 다 다르지만 이곳 포틀랜드에서는 법정 최저시급이 18,000원입니다. 저의 식당에서는 설거지가 나름 육체 노동이라 시급 23,000원을 주네요. 일본 스시는 저에게는 별로 맛도 없는 밋밋한 하류 음식으로 여기는데 하여튼 이곳에서는 엄청 비싼 가격이랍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에는 팁 문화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손님들이 준 팁을 웨이터들끼리 다 가져갔는데 이게 법으로 모든 직원들이 공평히 나누어 가지도록 하여 부엌 쪽에서 일하는 설거지꾼에게도 팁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겼답니다. 우리 레스토랑에서 무조건 20%의 팁을 받습니다. 2주마다 나오는 급여 명세서를 보니 팁을 모두 포함해서 평균 시간당 22달러, 한화로 29,500원 정도 받고 있답니다. 일주일에 평균 36시간 내외를 일을 하니 한 달에 대략 425만원 정도를 벌고 있네요. 식당에서 일을 하면 밥 걱정은 없답니다. 일하는 동안 실컷 먹고 저녁 야참까지 싸들고 나오니 시장 갈 일이 없고 시간과 돈도 절약을 하니 이 설거지 일이 나름 꽤 실속이 있답니다. 결과적으로 3개월간의 생활비를 정리해보니 월간 총 지출이 180에서 210달러 선이라 제가 목표한 200달러 하나 27만원으로 계획대로 200달러로 한 달 살기에 성공한 셈이네요.